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자벨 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번 주에 연애운을 봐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1번, 2번, 3번, 4번 원하시는 번호를 한 가지만 선택해 주세요. 5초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번을 뽑으신 분들은 전체적인 카드를 봤을 때 약간 로맨틱, 시스트가 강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그분들은 약간 용기가 있고 진취적인 분인 것 같아요. 남들이 약간 하기 어려운 도전의 경험도 해봤을 가능성이 높고 동시에 오로지 업무적인 부분에만 몰두하는 성향은 아니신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과 감성적인 사랑을 할 줄 아는 그런 분이신 것 같고, 밖에서는 진취적이지만 연인에게는 따뜻한 성향으로 보여지고 이번 주는 그분이 연인으로서 최고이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1번을 뽑으신 그분은 이번 주에 우리 여러분들 두 분의 관계가 새로운 단계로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썸이신 분들이라면 약간 연인으로 사귀는 관계라면 더 깊은 신뢰를 형성하고 싶어하는 것 같으세요. 오래된 연인이라면 결혼까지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이런 생각을 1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약간 바탕으로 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너무 좋고 동시에 여러분에 대한 확신도 들었기 때문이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도 이번 주는 상대방을 마음에 들어하고 계시는 것 같고 엄청 큰 불만은 없으실 것 같아요. 상대방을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큰 편이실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이 사람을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도 매우 강해 보이시고 이 카드들을 보면 저도 약간 흐뭇하네요. 이번 주 연애운은 두 분 마음의 크기가 같은 크기로 같은 곳을 바라보기란 쉽지 않은 일인데 흐뭇한 카드가 나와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 1번 분들은 이번 주 앞으로도 이 마음을 꾸준하게 유지하셔서 더 행복한 연애를 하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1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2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볼게요. 2번을 뽑으신 여러분들, 약간 이분은 자상하고 약간 부드러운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배려심도 많고 약간 다정한 말도 잘하실 것 같고, 대신 거절은 못하고 누구에게나 친절하기 때문에 약간 연인의 입장에서는 조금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행동력과 추진력이 강하신 편이신 것 같고, 일이건 사랑이건 미적대지 않고 직진하는 열정이 많은 사람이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상대방은 이번 주에는 지금 하고 있는 일 때문에 연애에 집중할 마음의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번 주는 자신의 마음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중요하게 느끼는 일인지라 이 욕심을 또 쉽게 내려놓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었으면 하는 마음도 조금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보시면 정말 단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가끔 서운한 일도 약간 있으시고 힘든 일이 있어도 약간 먼 미래를 보고 이 고비를 견뎌낼 줄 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주는 약간 답답한 시기거든요. 이 시기를 잘 넘기시면 행복한 시기가 올 거라고 믿고 계신 것으로 보여지시고, 그래서 상대방을 믿고 지금 서운함을 누르고 계시는 중이신 것 같아요. 하지만 계속해서 참기만 한다면 상대방은 전혀 눈치를 못 챌 수도 있겠죠. 이번 주에는 서운하고 답답한 표현을 숨기시고 이번 주가 지난 시기부터 가끔은 서운한 마음을 표현해 주시는 게 이번 분들에게는 더 애틋해지실 것 같아요. 약간 이번 주에만 우리 이번 분들은 참고 이해하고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에만 고비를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3번 분들 뽑으신 분들, 여러분들은 약간 상대방 분보다 상대방 분은 일보다 사랑, 회사보다 가정이 먼저라고 하시거든요. 지혜롭고 안정적이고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약간 관계를 리드 하려고도 할 수 있어 보여지시고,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들과 약간 마찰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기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정도의 막 전혀 심각하지 않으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이번 주 애정운은 약간 먼 미래까지 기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아마 두 분의 성격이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느끼고 계신 것 같고, 이번 주에는 전반적으로 여러분들과 현재 관계에서 굉장히 만족을 느끼고 계시는 것 같고, 앞으로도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계시는 것 같아요. 두 분 다 결혼의 적령기라면 곧 이번 주에 결혼 이야기를 꺼내실 수도 있어 보이시고, 막 시작한 커플이라면 여러분들을 강하게 신뢰를 하고 있는 약간 상황이실 것 같고, 썸을 타시는 분이시라면 연인까지의 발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여러분 역시도 사랑의 완성을 바라고 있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지금 관계에 큰 불만이 없어 보이시고 행복과 안정을 바라는 것으로 보여져요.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도 상대방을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라면 결혼을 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고, 만약 평생 함께하게 된다면 두 분 모두 가정과 사랑에서 인생의 목표를 찾을 수 있을 거로 보여지고, 3번을 뽑으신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과 상대방 속마음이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서 3번 분들은 더 많은 리딩을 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3번 분들 이번 주에도 예쁜 사랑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3번 분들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우리 4번을 뽑으신 분들, 상대방 분이 조심스럽고 약간 진중하고 성향이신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연애에 있어서도 마음을 약간 열고 발전시키는 것이 조금 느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간혹 표현이 부족해 연인으로 하여금 결핍을 느끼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 연애는 가볍지 않고 진중한 사랑을 하실 수 있는 헌신적인 사람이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번 주에는 지금 생각하고 계신 그 분이 굉장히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그분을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으시고 내 사람이라고 판단한 상대에게는 뭐든지 아낌없이 주려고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상대방이 심적으로 안정을 느낄 수 있게 있도록 현명하게 사랑을 주실 것으로 보여지시고요. 이번 주에는 너무 행복한 나머지 데이트 비용이 조금 많이 나가실 것으로 보여지시거든요. 이 점만 주의해 주시면 서로에 대한 감정은 더 깊어지실 것 같아요. 우리 4번 분들을 뽑으신 여러분들, 이번 주는 상대방 분이랑 너무 잘 맞고 약간 기운도 두 분을 감싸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우리 3번 분들도 좋았는데 우리 4번 분들도 이번 주에는 연애운이 너무 좋으시네요. 우리 4번을 뽑으신 분들도 행복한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고 너무 좋아서 이번 주에는 3번, 4번을 뽑으신 분들은 연애운이 대체적으로 이번 주엔 좋아서 행복한 한 주를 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4번 보는 분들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